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올라온 43살 윤정아라고 합니다. 눈밑 지방 재배치랑 얼굴 전체 지방 이식 수술을 하려고 합니다. 눈밑 꺼짐이 좀 심하고 팔자주름이 좀 심한 상태라서 제가 다이어트를 한 50kg 감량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게 되게 도드라져 보이기도 하고 화장으로 가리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원장님의 몫이 되게 컸어요. 이 부위 뭐 저 부위 고민이 많기는 한데 진짜 제가 고민인 부분을 하나하나 진짜 찝어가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게 저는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되었어요. 눈밑 여기가 좀 많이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좀 펴졌으면 좋겠고, 저는 팔자주름이 되게 깊어요. 그래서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요거를 한 요 정도? 요렇게라도 좀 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<laughs> 며칠 전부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좀 많이 떨렸거든요. 근데 원장님 믿고 수술 잘 받고 예쁜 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앞볼 패임이 심해서 팔자와 눈밑 지방 불룩함이 더 강조돼 보이시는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. 팔자를 채워준다라기보다는 이 앞볼 볼륨을 채워주는 게 가장 관건이고, 단지 여기서 지방을 재배치하지 않으면서 볼륨만 채워주게 되면 꺾어지는 3자 라인이 나오실 거기 때문에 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앞볼 볼륨을 채워드리는 것이 가장 이상적으로 애교살에서 앞볼로 이어지는 S라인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인중이 기신 편이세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지방이나 필러 같은 것으로 무게감을 주게 되면 윗입술이 더 떨어지면서 인중이 더 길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좋지 않고 오히려 중안면 거상으로 팔자주름을 개선하시는 쪽이 훨씬 효과적이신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수술실 바로 직전인데 소감이 어떠세요?
지금 막 입술 바짝바짝 마르고 막 손에 땀이 나고 막 지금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우선 하기로 한 거니까 너무 잘 받고 오겠습니다. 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고 올게요.
아, 원장님, 저 질문 있는데요.
네. 네.
혹시 그 눈밑지방재배치 수술 추천 혹은 비추천 유형이 따로 정해져 있을까요?
눈밑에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자칫 잘못하면 수술 후에 잔주름이 더 많아졌다, 눈밑이 쭈글거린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고, 이런 경우는 지방 재배치보다는 하안검 수술이 훨씬 더 좋으세요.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할지 아니면 제거를 할지는 안구 돌출 정도와 앞볼뼈의 돌출 정도에 따라서 제거할지 일부 제거할지 아니면 재배치할지를 잘 결정해야 돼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거를 해야 되는데 재배치를 했을 때 자칫 잘못하면 불룩한 게 아래로 내려가서 불룩해졌다라고 느낄 수 있고요. 혹은 제거를 하면 안 되는데 제거를 했을 때는 해골눈이 됐다라고 <laughs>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각각 특성에 맞춰서 제거를 할지 일부 제거할지 재배치할지 잘 결정해야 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수술 파이팅 하십시오.
네.
저는 오늘 눈밑 지방 재배치랑 얼굴 전체 지방이식 수술을 한 상태고요. 수술하고 나서 많이 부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당일이라 그런지 그렇게 많이 붓지는 않은 상태고요. 제가 고민이었던 부분이 뭔가 이렇게 꽉 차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지금 저는 매우 만족입니다. 마취가 풀리고 나서 약간 통증이 조금 있긴 했는데 처방해주신 약을 받아서 밥을 먹고 복용을 했고요. 현재는 지금 그렇게 크게 통증은 없는 것 같고, 눈을 감고 뜨는 거에 대해서도 크게 불편함이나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수술한 지 3일차 되는 날이고요. 3일차인데도 거울을 보면서도 진짜 많이 붓지는 않았구나, 진짜 원장님이 진짜 수술을 잘 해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멍은 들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 현재 이쪽에는 멍이 심하진 않은데 지금 이쪽에는 멍이 좀 있는 상태고, 요거 말고는 크게 불편한 거나 그런 거는 없는 상태입니다.
볼에 살 생기니까 훨씬 어려 보이시는데요?
네, 저희 딸이 대학생 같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눈밑 지방 재배치랑 얼굴 지방이식 수술한 지 2주차가 되는 날입니다. 수술을 하기 전이랑 제가 사진을 비교를 해봐도 지금 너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매우 매우 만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붓기는 많이 없었고요. 붓기 크림이나 이런 걸 따로 바르지는 않았고요. 붓기 차 같은 거를 조금 많이 마셨어요. 따뜻하게 해서 많이 마시고, 첫날부터 해서 한 4일, 5일까지는 이게 눈밑 지방 재배치랑 얼굴 전체 지방 이식을 했기 때문에 거의 감각이 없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주일까지는 이 눈 밑에 저는 테이프 같은 거를 붙이고 있었는데 솔직히 잘 때랑 생활할 때 조금 불편한 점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일주일차 됐을 때 가서 떼고 났을 때는 진짜 너무 너무 개운하고 너무 시원했어요. 요거는 TMI이긴 한데 저희 딸이 저보고 엄마 대학생 같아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조금 살짝 기분이 좋아서, 그전에는 좀 엄마 늙어 보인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주변 사람들이 예뻐졌다, 자연스럽다, 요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는 진짜 너무 매우 만족을 하고요. 저는 솔직히 애교살이 없었어요. 지금 애교살이 이렇게 보시면은 생겨서 저는 너무 더 어려 보이는 것 같고, 화장했을 때도 수술을 하기 전이랑은 너무 다른 느낌? 제가 거울을 보고 정말 감탄할 정도로 아, 진짜 원장님이 진짜 잘하시는 분이구나, 생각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한 달 전쯤에 2차 수술을 하고 지금 붓기는 많이 가라앉은 상태입니다. 2차 수술 때는 집중적으로 이 볼 쪽이랑 이마 쪽에 좀 볼륨이 좀 없었어서 좀 많이 그쪽 위주로 2차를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눈 밑에 요 애교살도 진행을 했습니다. 요즘 주변에서 저를 그 전에 봤던 사람들이 오랜만에 저를 보고 진짜 좀 젊어졌다, 많이 예뻐졌다 라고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자신감이 좀 생기기도 하고요. 그전에는 제가 화장을 해야지만 꼭 밖에 나갈 수 있었다면 지금은 그냥 로션만 바르고 생얼로만 그냥 나가도 전혀 부끄럼이 없는 지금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쪽이 지금 왼쪽인데 왼쪽이 지금 멍이 지금 좀 아직 약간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정도는 밖에 다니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, 그래서 저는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원래 제가 얼굴이 비대칭이어서 이쪽에 좀 볼륨이 많이 없던 상태였는데 그거를 맞춰서 볼륨을 해주셨다고 말씀을 하셨고, 그래서 예전 얼굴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지금 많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엄청 엄청 만족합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